자, 이제 유형 4번 조건식을 만족시키는 항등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132번 문제 봅시다. 조건이 있다는 거야. 자, 얘는 XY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Y에 대해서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해. 이 말은 XY에 관한 항등식이야. 이런 얘기라고. 그런데 그냥 모든 XY가 아니야. 어떤 XY냐면 이거를 기본적으로 만족하는 XY란 말이야. 조건. 즉 y가 만약에 2면 x는 1이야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. 모든 XY가 다 되는 게 아니고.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항등식이라고. 항등식. 알았지? 그럼 이 조건을 이 식에다가 녹여야 돼. 녹인다라는 게 무슨 말이야? 저걸 넣어서 식을 한 문자로 정리를 할 거라고. 알겠지? 저 조건을 식에다 녹여. 어? 말이 어려워? 그렇지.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? 그러면은 여기서 있잖아. 우리 X만 남기자고. 우리 X가 더 편하잖아. 친근하고. 그래서 X는 뭐니 지금? 아니 Y는 뭐니? Y는 X만 남길 거니까. Y는 뭐야? Y는 X 더하기 1이잖아. 요거를 요 식에다가 이렇게 넣을 거라고. 알겠어? 그럼 넣어서 식을 다시 정리를 하자. 넣어서 그러면은 자, ax 제곱이지 더하기 2ax지. 아직까지 y가 안 등장해서 더하기 b고 y 제곱인데 여기다가 x 더하기 1을 넣겠다고. 그리고 제곱을 할 거야. 다음에 마이너스 cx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인데 그 y 자리에다가 x 더하기 1을 또 넣는 거야. 그리고 마이너스 1은 0이지. 이제 이거를 x 2차 1차 상수로 정리를 하면 되는 거라고. 그래서 요만큼은 우리가 알겠지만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니까 여기 b가 다 곱해져야 되고. 알았지? 그리고 뭐 여기도 일단 풀어놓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될 거고. 됐지? 그래서 이제 정리한다. 2차부터 Ax제곱 더하기 bx제곱이니까 어떻게 돼? A 더하기 b에 x제곱이 되겠지. 됐지? 그럼 이거 사용한 거고 이거 사용한 거야. 다음에 1차 2a 이거 썼어. 그 다음에 2b 이거 썼어. 그 다음에 1차 하는 거지. 마이너스 c 이거 썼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길기도 하다. 이게 x야. 이렇게.
다음에 x 없는 거 이제 그럼 b 플러스 b 이거 썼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하고서 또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되겠지? 이게 뭐라고? 이게 이제 x만 남았으니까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. 이제 x에 관한 항등식. x에 관계없이 그런 얘기잖아. x에다 뭘 넣어도 상관없다. 그런 얘기니까 결국은 그리고 계수 비교를 하면 0x제곱 더하기 0x 더하기 0 이런 거니까 이 a 더하기 b가 얼마란 얘기야? 0이란 얘기지. 그 다음에 이게 얼마? 이게 0이란 얘기지. 그 다음에 이게 얼마? 이게 0이란 얘기지. 됐어? 그 차차에 정리를 좀 해나갈 건데, 자, 여기서 b는 얼마야? b는 2지. 썼어, 여기다. 이 b가 2라고. 그럼 a는 얼마야? 마이너스 2지. 됐지? 자, 그럼 여기서 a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, b가 2니까 더하기 4, 그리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 이게 0이란 말이야. 얘들은 없어졌고, 따라서 c는 마이너스 1이란 얘기잖아. 그지? 그래서 c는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얘기지. 이 세 개를 더하시오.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. 자, 되겠지? 그래서 조건이 있으면, 뭐 y 빼기 x는 1 이런 것처럼 조건이 있으면 그 조건을 식에다가 녹여서 한 문자에 관한 항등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주세요. 그런 거야. 알겠지? 자, 다음 133번. 자, 그럼 얘도 또 그렇잖아. 일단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해. 근데 그냥 아무거나 막 xy가 아니야. 얘를 만족하는 xy로 사실 조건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저 조건을 우리가 구할 식에다가 녹이란 말이야. 어떻게 녹여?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우리는 또 역시 이번에는 지금 x가 자, 여기서 말이다. X가 1-2y잖아. 이게 더 편할 것 같아. Y는 그러면 또 이제 2분의 막 이렇게 되니까 뭐 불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볼게, 이번엔. 책에 어떻게 풀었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놓을게. 그래서 x 자리에다가 나는 지금부터 1-2y를 넣어보려고. 자, 그러면 이제 써볼게. 3ax 그 x 자리에다가 1-2y를 넣자고. 더하기 by 그럼 그냥 쓰면 되는 거잖아. y니까. by. 그거는 15다. 그러니까 이거가 y에 관한 항등식이 된 거야, 이번엔. 응? 그렇지. 이거가 y에 관한 항등식이라고. Y에 관해서 y에 관계없이 성립한다 이런 거야. 그럼 우리는 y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묶어야 되겠지? 그지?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전개를 하면 3a-6ay잖아. 그래서 자, y 있는 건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제 b-6a 이거의 y지. 됐어? 그리고 더하기 3a 15도 이쪽으로 넘길게. 는 0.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y에 관한 이제 항등식이 되니까 이게 얼마라는 거야? 0이란 얘기지. 그럼 남아있는 이게 얼마라는 거야? 0이란 얘기지. 따라서 여기서 얼마? a는 5가 되는 거지. 그럼 a가 5니까 b-30은 0이잖아. 그래서 b는 얼마? 30이 된다 이런 얘기야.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35가 되겠지. 됐어? 이게 133번에 대한 얘기. 자, 되겠지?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두 문제가 끝이네. 그래서 유형 4번도 이렇게 해서 끝.